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원정대 여러분. 지원입니다. 이제 밖에서 이런 도톰한 아우터를 입을 수 있는 겨울이 정말 다가온 것 같아서 이렇게 스포츠웨어 브랜드 엔에프엘과 함께 겨울 패션 룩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번 엔에프엘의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시즌 컨셉이 역동적인 경기장 안팎에 환희와 즐거움을 담은 컬렉션이라고 해서 경기장과 어울리는 총 네 가지 아웃핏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경기장의 치어리더 같은 룩으로 연출해 보았어요. 그래서 왠지 치어리더 하면 떠오르는 스커트와 니삭스로 코디를 해보았고, 제가 이번 룩에서 메인으로 착용한 제품은 파일론 reversible 다운이라는 제품인데 제품명 그대로 reversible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바깥쪽은 플리스, 안쪽은 다운으로 총 두 가지 스타일이 연출이 가능해요. 바깥쪽인 플리스의 털은 좀 제가 처음 만져보는 듯한 촉감이었는데요. 보들보들보다는 좀 부들부들에 가까운 재질이었는데 자연에서 미생물로부터 생분해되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목까지 올라와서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었고 무게감이 살짝 있는 편의 아우터입니다. 그래서 제품을 착용했을 때 뭔가 모양이 이렇게 좀 딱 잡힌 듯한 판판한 그리고 탄탄한 느낌의 아우터였던 것 같아서 평소에 에코백이나 가방 같은 걸 자주 매시는 분들이시라면 사이즈를 딱 맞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저는 구십오 사이즈를 입었는데 저라면 구십 사이즈까지도 구매해서 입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컬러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은 D blue 컬러가 컬러 배색이 너무 예쁘게 들어간 것 같았고 블루나 그레이 또는 무채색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께 더욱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아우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경기에 집중하고 싶은 날 편안함을 가장 중요시한 룩이에요. 두 번째 룩에서 메인으로 착용한 제품은 헤리티지 플리스 후드 자켓이라는 제품인데요. 신기하게도 제 눈에 블랙 컬러가 제일 눈에 들어왔던 제품이에요. 요것이 진정한 휘뚜루마뚜루 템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제품도 살짝 무게감이 있는 아우터입니다. 세미 오버핏으로 제작된 제품이라 학생분들 교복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이었어요. 뒷면에는 큼직하게 엔에프엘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주머니나 지퍼 부분 등은 코듀로이 소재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좀 사소한 부분들에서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룩은 편안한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제가 집 앞 마실 나갈 때도 항상 입는 트레이닝 팬츠를 입어주었고 대신 이너를 좀 밝은 색으로 입어주어서 색감적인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포츠를 잘은 모르지만 친구들 따라서 경기장에 놀러간 룩인데요. 이번 룩의 메인으로 착용한 제품은 우먼즈 스노이 플리스라는 제품인데요. 저는 아이보리 컬러로 착용을 했고 요게 되게 활용도가 좋은 아우터예요. 여성 라인으로 나온 플리스 제품인데 기장감이 좀 크롭하면서 세미 오버핏이라 바지나 치마나 저처럼 원피스를 입으셔도 예쁘게 코디가 가능해요. 개인적으로 핏 좋은 조거 팬츠랑 같이 코디해도 정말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목 부분이 되게 되게 긴 편인데 지퍼를 쭉 올려서 입어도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고 목도리를 한 것처럼 보온 효과도 좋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지퍼를 내려서 입으면 이 목 부분이 되게 길기 때문에 빅카라 같은 느낌으로 좀 귀엽게 코디를 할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경기장에 가는 주요 목적은 경기를 보기 위해 가는 거지만 또 꾸미는 건 포기하지 못한 룩이에요. 경기장 가면 인증사진도 분명 찍을 테니까 트레이닝 팬츠처럼 너무 편한 느낌의 하의보단 박시한 일자핏 팬츠를 착용해 주었고 비니로 좀 포인트를 주었어요. 가슴팍에 부쿨 로고가 깔끔하니 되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 세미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라 너무 박시하게 입는 것보단 약간 정핏으로 사이즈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저는 구십 사이즈로 선택을 했는데 이 제품이 얼굴을 넣는 목 부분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입으면서 머리를 넣을 때 좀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은 오 사이즈 정도만 up해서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드려요. 그레이는 다른 컬러들과도 색조화가 좋기 때문에 기본으로 구비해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착장은 여기까지고요. 본격적인 겨울은 지금부터 시작됐으니까 저희는 다음 겨울 패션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그동안 건강히 잘 지내시고 여러분도 따뜻한 겨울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안녕!